자, 첫 번째 보스는 뭐가 나올지. 어, 또 벌레 나오네. 어, 벌레가 두 마리 나왔네요. 와, 이거 어려운데. 어, 아, 피했는데. 자, 두 번 죽었네요. 어, 이게 벌레 보스가 두 마리가 나와가지고 너무 어렵네요. 아, 뻐끔이만 살아있으면. 자, 스킬 발동 한번 시키죠. 오케이, 얼리고. 다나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현재 가장 어려운 챕터죠. 백십 챕터의 도전 쓰리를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자, 가장 어려운 도전인 만큼 캐릭터는 해롱이 사용하고요. 무기는 카타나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자, 기술 부품은 이렇게 착용을 하는데 제가 이번에 미사일 레전드 기술 부품을 만들었습니다. 자, 미사일 레전드 기술 부품은 미사일이 돌파가 되면 상어 부리포가 되는데 그 상어 부리포를 매번 두 번씩 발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데미지가 두 배가 되겠죠. 그래서 미사일 레전드 기술 부품을 사용을 한번 해볼게요. 자, 펫은 뻐끔이 레전드 사용합니다. 자, 백십 챕터의 도전 쓰리. 현재 가장 어려운 챕터고, 또 백십 챕터는 작은 맵이기 때문에 보스가 다섯 번 나옵니다. 근데 도전 쓰리이기 때문에 매번 보스가 두 마리씩 나오죠. 그래서 보스가 총 열 마리가 나오는 겁니다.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도전을 해볼게요. 바로 갑니다. 자, 첫 번째로 치명타 받고요. 자, 카타나 받습니다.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거는 드론을 두 개 받아야 되고 드론이 빠르게 돌파가 돼야 됩니다. 어, 일단은 로켓은 써야 되긴 한데 드론을 먼저 받을게요. 일단은 드론 두 개가 없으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드론을 먼저 받았습니다. 자, 카타나 또 받고요. 초반에 드론 두 개가 나와주면 좋고요. 그 다음에 미사일은 이번에 새로 기술 부품을 레전드 만들었기 때문에 미사일은 사용하려고 하고요. 자, 로켓 나왔네요. 로켓 받을게요. 자, 로켓 기술 부품이 이제 레전드가 되면 어떨지 로켓도 빠르게 돌파를 한번 시켜볼게요. 자, 중간 보스 나왔네요. 중간 보스는 빠르게 잡았고요. 자, 제가 지금 카타나를 쓰는데 왜 카타나를 쓰냐면은 여기 보스가 많이 나오죠. 보스가 두 마리씩 나오기 때문에 다 피하기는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맞게 되는데 그때 이제 카타나로 에너지를 계속 채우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좀 버티기로 넘겨보려고 합니다. 자, 이게 또 마지막 챕터의 도전 쓰리가 작은 맵이라서 어렵네요. 보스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일단 일반 몬스터 구간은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보스가 두 마리씩 나오기 때문에 어렵고요. 근데 보스 두 마리씩 나오는 것보다는 이번에 추가된 벌레 보스가 어렵더라고요.
자, 첫 번째 보스는 뭐가 나올지. 어, 또 벌레 나오네. 어, 벌레가 두 마리 나왔네요. 와, 이거 어려운데. 한 마리는 땅속에 들어갔고요. 야, 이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떡하지? 어, 그래도 얼음이 발동됐네. 근데 땅속에 두 마리 다 땅속에 있을 때 얼음 발동이 돼가지고 큰 도움이 안 됐습니다. 아, 큰일 났네. 에너지를 좀 빨리 채워. 아, 한 번 죽었고요. 야, 이거 어렵습니다. 두리안을 하나 봤죠. 야, 벌레 보스가 두 마리가 나와가지고 이게 어렵네요. 자, 새로 고침 한번 하고요. 오케이, 드론은 두 개 다 나왔네요. 드론도 두 개 다 받았고 미사일도 받았고요. 우와, 이거 어떻게 미사일 <laughs> 지뢰를 피할 수가 없는데. 자, 일단 한번 죽은 거는 괜찮고 더 이상 안 죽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자, 두 마리 다 또 땅속에 들어갔네요. 오, 아, 피했는데. 카타나 받고요. 자, 두 번 죽었네요. 어, 이게 벌레 보스가 두 마리가 나와가지고 너무 어렵네요. 빨리 한 마리만 잡아도 좀 할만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렇게 보스 두 마리가 나오니까 모든 공격을 다 피하기는 어렵더라고요. 맞아야 되는데 맞을 때마다 좀 카타나로 에너지 수급을 좀 하려고 합니다. 오, 오, 이번에 피했고요. 그래도 다행히 드론이 두 개가 다 나와가지고 그래도 딜은 좀 어느 정도 되네요. 오, 땅속에 들어갔을 때 부딪히면 에너지 많이 딸립니다. 근데 생각보다 지뢰 공격은 그렇게 데미지가 크진 않네요. 한 마리를 좀 빠르게 잡죠. 어, 한 마리는 잡았고요. 오케이, 두 마리 잡았습니다. 자, 두 번 죽었네요. 오케이. 그래도 보스가 두 마리씩 나오니까 상자가 두 개씩 나옵니다. 그래서 빠르게 좀 스킬 레벨을 많이 올려야 될 것 같네요. 어쨌든 첫 번째 보스는 스킬 레벨이 낮은 상태에서 두 마리가 나왔기 때문에 첫 번째 보스가 가장 어렵겠죠. 그래서 두 번 죽는 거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로켓을 받죠. 로켓을 빨리 돌파를 시켜봅시다. 자, 피트니스를 하나 받을게요. 체력을 좀 더 올려야 될 것 같네요. 이게 보스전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체력을 좀 더 올렸습니다. 오케이, 고속령 열려받고 이제 상어 브리포가 돌파가 되겠네요. 자, 레이지 하나 받을게요. 오, 아직 중간 보스가 안 죽었네. 자, 상어 브리포, 상어 브리포가 되면 어떻게 될지. 어, 두 개씩 나가죠. 미사일이 두 번씩 발사가 됩니다. 자, 지금 공속이 느려서 많이 안 나가네요. 아, 그래도 드론을 먼저 받을게요. 드론 또 받고요. 오, 상어 브리포가 두 번씩 나가니까 좋습니다. 일반 몬스터는 아주 잘 잡겠네요. 자, 에너지 큐브를 좀 받죠. 공속이 좀 느립니다. 에너지 큐브 하나 더 받고요.
보스 두 마리 나오는 건 괜찮은데 지금 벌레 보스가 너무 어렵습니다. 그래서 벌레 보스가 한 마리씩 추가되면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자, 드론 받고 이번엔 또 어떤 조합으로 나올지. 이번엔 로봇 보스 두 마리네요. 그나마 다행입니다. 벌레만 안 나오면 그나마 할만할 것 같습니다. 보스가 두 마리인데 두 마리 중에 벌레 보스 한 마리가 있으면 어, 난이도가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나마 덜 까다로운 보스 두 마리가 나왔네요. 오. 일단은 뻐끔이는 드론이 돌파가 되면은 뻐끔이 그 얼리는 스킬을 사용하려고 합니다. 오, 죽으면 안 될 것 같고요. 오, 왜 이렇게 에너지가 잘 안 차지? 소환된 몬스터한테도 자꾸 부딪히니까 소환된 몬스터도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 잠깐만. 아, 이번에 이, 이 캐릭터 이상하게 움직였는데? 자, 부활하고요. 아, 오케이. 파괴자. 드론이 돌파가 됐습니다. 아, 아깝네요. 이번에 안 죽을 수 있었는데. 자, 그러면은 부활이 이제 두 번 있거든요. 최대한 안 죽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또 오케이. 총알 받고요. 이제 후반으로 갈수록 덜 죽을 것 같습니다. 이제 스킬 레벨이 점점 올라가기 때문에 보스를 좀 더 빨리 잡을 수 있죠. 자, 요렇게 나오면 뭘 받아야 될까요? 그러면 수호자를 받죠. <laughs> 수호자를 받았네요. 너무 스킬이 이번에 안 좋게 나왔었네요. 자, 지금도 이제 산소 시스템이 나왔죠. 그래서 산소가 없으면은 에너지가 계속 딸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난이도는 어려워지겠죠. 챕터의 난이, 난이도가. 그렇게 되면 이렇게 카타나 같은 흡혈 스킬이 있는 아이템이 중요해질 수도 있고, 그래서 카타나가 앞으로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자, 카타나가 빨리 돌파가 돼야 되는데. 자, 두리안 받고요. 카타나 돌파 재료를 아직 못 받았네요. 오케이, 지금 미사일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네요. 자, 중간 보스 잡고요. 자, 상자 먹죠. 자, 치명타도 돌파가 되고요. 그러면 공격력이 또 올라가죠. 오케이, 구렁제 갑옷 카타나 돌파 되겠네요. 자, 카타나 돌파됐습니다. 자, 보스 조합이 너무 어렵게만 나오면 될 것 같은데 아까처럼 벌레가 두 마리 나온다가 이러면 너무 어렵죠. 자, 두리안 돌파시키고요. 다음에 체력, 체력을 좀 올리죠. 자, 이제 또 보스 나오는데, 아, 어떤 보스가 나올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어렵진 않네요. 포탑이랑 강철 이빨. 계속 움직이면 될 것 같습니다. 에너지 큐브.
오케이, 포탑은 빨리 잡았고요. 강철 이빨만 빨리 잡고, 오케이, 다 잡았습니다. 이제 상자는 바로바로 다 먹어도 되겠네요. 어쨌든 이제 일반 몬스터 구간은 큰 걱정이 없고, 보스, 이제 보스 조합이 어떻게 나올지가 제일 문제네요. 자, 레이저, 레이저도 돌파되고, 잠깐만. 자, 피트니스가 돌파가 되겠네요. 그럼 체력이 많이 올라가겠네요. 체력이 많은 건 좋죠. 이번 칠 분 보스는 뻐끔이 스킬을 바로 발동시킬게요. 보스 나오면. 자, 무슨, 어, 벌레 나왔네 또. 빠르게 돌파시키고, 어, 발동시키고, 보스 딜을 좀 많이 하죠. 자, 피트니스. 보자. 보자. 어, 어쨌든 죽으면 안 됩니다. 땅에 들어가 있으면 잘 안 보이니까 땅에 들어가 있는 벌레를 조심해야 될 것 같네요. 빨리 강철 이빨은 빠르게 좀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 강철 이빨을 잡았고, 벌레도 이번에 잘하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벌레도 잡았고요. 오케이. 이제 보스는 한 번 남았습니다. 그리고 부활은 두 번이 있죠. 지금 뻐끔이의 레전드 스킬을 쓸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이 쿨 타임이 일 분이라서 쿨 타임이 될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여기 있는 상자랑 자석은 최대한 아낄게요. 저게 다 고기가 될 거기 때문에, 저게 다 에너지죠. 체력이 될 거기 때문에 최대한 아끼고요. 자, 마지막 보스 조합만 너무 어렵게 안 나오면 넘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뻐끔이는 뒤로 당기고 최대한 뻐끔이를 아껴보죠. 이번에 기장, 기장이랑 벌레. 오, 기장이 총알을 많이 뿌리면 안 되는데요. 어려운데. 자, 여기 고기죠, 다 이게. 기장이 총알을 좀 많이 뿌렸습니다. 기장 총알이랑 벌레 총알이랑 막 많이 뿌리네요. 자, 이거 한번 먹죠. 기장은 이제 에너지 반 남았네요. 아, 뻐끔이만 살아있으면, 자, 스킬 발동 한번 시키죠. 오케이, 얼리고. 오케이, 벌레 잡았고. 뻐끔이 스킬로 벌레 한 마리 잡았죠. 자, 기장까지 잡았습니다. 자, 백십 챕터 도전 삼 넘겼네요. 자, 통계 볼게요. 자, 통계는 카타나하고 드론이 다 했습니다. 나머지 상어부리포는 그래도 십일 퍼센트 났네요. 기술 부품이 이제 레전드가 돼가지고 상어부리포가 피해량이 약간 높습니다. 자, 총 피해량은 이렇게 나왔고요.
자, 백십 챕터의 도전 삼, 현재 가장 어려운 챕터의 도전 단계죠. 자, 넘겼고요. 이거 받고, 자, 아이템은 이렇게 착용을 했고요. 해롱이의 카타나 사용을 했고요. 기술 부품은 이렇게 착용을 했습니다. 이번에 로켓 기술 부품이 레전드가 됐습니다. 그리고 같이 간 펫은 뻐끔이 레전드였고요. 자, 현재 제가 무기는 카타나 쓰는데 앞으로도 카타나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도 카타나는 계속 쓸 것 같고, 자, 뻐끔이도 괜찮죠. 카타나나 S검 같은, 그리고 파괴힘 같은 무기가 보스전에 좀 약한데 뻐끔이로 올려놓고 드론으로 한 오 초 동안 딜을 하면 에너지를 좀 많이 깎을 수 있기 때문에 보스전에 약한 무기 쓸 때 뻐끔이 쓰는 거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단바 안녕.
어, 나왔다. 얘들아, 안 돼.